햇빛도 뜨겁고 눈도 부시고.
날씨 겁나 좋네. 옥상에서 라면 먹자.
오케이.
<laughs> 어, 여기 있네. 오, 바람.
들어라, 들어라, 끝나, 끝나, 끝나.
끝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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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. 끝나, 끝나.
구독, 좋아요, 빼고.
뜯어줘.
라면 한번 먹기 힘들어.
이거 넣어야지. 거기 하나 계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라면 한번 먹기 힘들어.
이렇게 끌까요?
매운 냄새가 나네.
맛있네. 라면 맛있는데?
맛있네.
안 빼죠.
불닭볶음면을 물 많게 해갖고 끓인 느낌인데? <laughs> 만두가 다 식었어. 밖에서 보니까 확실히 맛있네.
아,
이제 안 맵다.
땡초 넣으세요?
응, 그냥 맵지. 음, 좀 맵네. <laughs> 진짜 뜨겁겠다. 일로 와. 일로 와. 응, 여기 있어. 뜨거워, 뜨거워. 앉아, 앉아.
아,
음.
아, 맵다. <laughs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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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다 보니까 계속 계속 먹다 보니까 매워.
맵다 그래?
콧물 나와.
음. 햇빛도 뜨겁고 눈도 부시고. <laughs>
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다며. 맛있다. 아.